해외로 수출한 국산 담배를 다시 밀수하거나 수입이 금지된 외국산 담배를 몰래 들여와 유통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팔십칠만 갑 삼십억 원어치나 되는데요. 판매상들은 최대 열 배 이익을 챙겼습니다. 배삼진 기자입니다.
운송기사가 포장된 박스를 바쁘게 차량에 싣습니다. 경찰이 다가가 차량에 실린 박스를 뜯어보니 국산 담배가 빼곡히 채워져 있습니다. 국내 유통이 금지된 해외 수출용 면세담배입니다. 인천항 인근의 보세창고, 화장품과 옷 등으로 신고돼 들어온 수입품인데 상자 안에는 모두 담배가 들어있습니다. 경찰이 관세법과 담배사업법 위반 혐의로 수출대행업자 쉰여섯 살 김모씨 등 네 명을 구속하고 소매상 열네 명을 입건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 십팔 개월간 베트남 등에 수출된 담배를 국내로 다시 들여오거나 수입이 금지된 저가 담배를 해외로 수출하는 척하면서 국내로 들여와 빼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여온 담배는 팔십칠만 갑 이십팔억 원어치로 강남 유흥업소나 외국인 밀집지역 수입품 판매점 등에서 팔렸습니다. 시중가보다 최대 천오백 원 정도 저렴했는데 경찰은 판매상들이 최대 열 배 이익을 챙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판매 과정에는 조폭과 케이티앤지 전 직원도 개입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수출 대행업자 총책은 그 담배를 밀수해서 그 유통망을 가진 전 케이티엔지 영업상을 통해서 밀수 담배를 판매하였습니다.
경찰은 국내 면세나 국내에서 거래가 금지된 외국산 담배가 꾸준히 밀수입되고 있다고 보고 단속을 계속할 방침입니다. Yonhapnews TV 배삼진입니다.